지금 좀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는 게 뭘까요? 이제 뉴스에서 보도를 하는데 이 틈에 뭐 1조짜리 사건이 터졌네, 뭐 연쇄 부도네 이러는데 진짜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진짜 무서운 일이 뭘까? 지금 아비규환인데 해외 부동산 사태가 터졌습니다. 손실이 95% 시작이 됐는데 연금하고 여러분들은 펀드가 이제 해외 부동산에 지금 있는 게 130조 정도? 손실이 몇 프로냐? 지금 터지는 게 나오는 게 95%입니다. 그러니까 그 백악관 옆에 상업용 빌딩이 지금 시작됐는데 연수익 8% 낸다고 빌딩 두 채 매입했는데 2014년 15년 이게 이제 그 펀드 만기가 들어왔는데, 아 죄송해요, 95% 손실이 아니고 99% 손실. 그러니까 거의 뭐 아비규환 패닉입니다. 돈 투자했던 사람들 지금 거지들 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이게 무서운 거예요. 지금 그 펀드, 해외 펀드가 지금 130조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게 시작이 돼서 지금 올해 펀드 만기가 11조 6조 원이거든요. 요 빌딩인데 지금 손실이 99%입니다. 1810K 빌딩이라고. 미국 상업용 부동산 대폭락 사태 여파가 시작됐거든요. 한국에. 자산시장이 본격적으로 붕괴가 이제 시작됐는데 한국의 방송이 안 나오고 있어요. 상업용 부동산 폭락으로 엄청난 손해가 지금 시작됐다는 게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완전 북한 사회 같으니까 뭐 안 사, 이래도 안 사, 뭐 이런 거, 이래도 투자 안 해, 이런 거. 그러니까 터지고 나서 이게 시작이거든요. 지금 미국 상업용 부동산 시작인데 부동산 이제 자산시장 붕괴가 이제 시작됐는데 한국의 보도가 없어요. 뭐 이런 거 5억 벌었네, 10억 벌었네. 오늘 아침에 도배예요, 도배. 근데 지금 그 2년 전 2021년에서 2022년에 집값이 폭등했다고 할 때 이게 좀 얘기를 안 하는 게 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지금 집값이 뭐 계약이 되고 뭐 폭등했다고 그러는데 뭐가 한국에서 무섭냐? 한국은 당한 놈의 비응신이라는 이상한 용어가 있습니다. 이게 2021년도에 집값 폭등시킬 때 공인중개사 보조자들이 수도권의 10건 중에 한 건이 거래 취소였습니다. 무슨 얘기냐? 20만 건이 집값 조장했던 사기 가격이었는데 그걸 믿고 사람들이 너도 나도 들어간 겁니다. 통계 조작한 거예요. 19만 건. 지금 부동산 실거래가 취소 사태가 지금 시작이 됐는데 한국에서 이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사기꾼들 사기친 거죠. 그냥 집값 올랐다 올랐다. 그 이제 이게 실거래가 취소가 이게 19만 건이라는 게요. 그때 집값 올랐다 이제 조심하라 그랬거든요. 지금 들어가서 거의 이제 파산 직전에 물린 영끌들이 지금 엄청나죠. 어마어마한데 해외에서 일단 자산시장 붕괴가 시작됐어요. 이게 이제는 이 나라의 진실이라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 허위 거래를 이번에도 어마어마했다는 게 나왔는데 거래 취소 지금 뭐 뉴스에 나왔던 거 대부분은 거래가 취소됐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실거래가 이제는 그때 당시에 2021년 거래 띄울 때 했던 게 사기죠. 공인중개 보조자들. 보도를 안 하죠. 끝난 다음에 보도를 하죠. 그때 사기였다. 그러니까 지금 쯔양 사태가 이제 우리나라를 그대로 이야기하는 건데, 이렇게 얼굴 내밀고 하면 개인 신상 정보를 이리저리 정말 많이 물어봐요. 보니까. 그러니까 쯔양 사태가 뭐냐? 싹 레카들한테 쫙 퍼지는 거야. 네가 한 5억, 10억 받으면 그 다음 우리한테 뿜빠이 하면 아무도 얘기 안 할게. 쯔양 사태 얘기 나는데 그거예요. 다 개새끼들로 쫙 연결돼 있는 거야. 레카들. 그럼 우리나라에서 누가 이 지랄 할까? 지금 언론사에서 이걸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언론사에서 이거를 기자분들이 왜 개거품 물고 엄청나게 보도를 할까? 아니 이거 사태 정확하게 알아요. 왜 기자들이 이렇게 흥분을 했을까? 열받고. 원래는 기자들이 이 짓을 했어요. 기자들이 협박을 했어요. 보도 받았다. 이거 내일 낼 건데 10억 줘라, 20억 줘라. 그래서 무슨 뭐 개발 사업이나 이럴 때 한 500억, 1000억씩 뿌렸던 거예요. 기자들한테. 기자들한테 쫙 뿌리는 거 500억, 1000억씩. 대장동도 기자들한테 뿌린 게 한 300억인가 500억 정도 되잖아요. 면죄부, 예. 그 전에는, 그러니까 레카가 지금 개인 스타들한테 하는 이게 좀 더 애들이 좀 머리가 똑똑하면 개발이나 장관이나 차관, 막 친인척 이런 걸 다 쑤시고 다니는 거라고. 금품 협박. 원래 기자분들이 금품 협박 하시던 분들이에요. 우리나라. 지방 저기까지. 이 새끼 돈 좀 있나? 첫 번째. 돈 좀 벌었나? 이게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기자분들이 한 해 뜯어가는 돈이 광고비는 합법적으로 사기치는 거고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저 이번에 이것도 광고비라고 형식으로 기자들이 얼마나 돈을 처먹었으면은 이 난리가 나. 이런 상황에서 지금 집값 폭등한다 이 난리가 났겠어요. 엄청나게 매긴 겁니다, 지금. 지금 이게 거래 취소가 있는 것도 다 알아. 방송 안 나와요. 미래에셋 뉴스 99% 손실 나오니 안 나옵니다. 이게 4,500억 투자해갖고 45억 건졌어. 45억. <laughs> 얼마? 2014년 4,500억 투자해서 45억 건졌습니다. 일치후 손실률은 1,250억 투자해서 4, 5년 부동산 폭락 사태를 보세요. 6억 건졌습니다. 지금 이게 이 사태가 지금 보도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해외 지금 130조 가까이 투자해놨다는데 여기에 지금 자산 투자하신 분들 뭐 미국 부동산이 지랄이니 뒤진 겁니다. 이 뉴스 안 나옵니다. 지금 이거 나오면 CDO 있어요. 여기에 관련돼 갖고 채권 발행한 것들 있어. 알게 모르게. 그것도 다 이게 손해 볼 겁니다.
이 사태가 지금 확산 일로인데 올해부터 나와? 안 나옵니다. 다올 자산운용 NH투자증권 1150억, 투자 잔액 143억. <laughs> 넘버2 아일랜드 하나증권, 제일 하나증권 1598억 투자, 잔금 441억. 지금 국민연금 얘기도 안 나오고 있어. 미래자산운용 오피스 4545억, 175K 미국 오피스 1250억 6억. 지금 이게 시작이야, 지금. 올해부터. 지금 모든 사태 보도 안 합니다. 난리 나는데 얘기를 안 해. 이제 시작했다는 것이다. <laughs> 뭐라고? 이제 시작이야. 어? 안에는 내부는 지금 신용 붕괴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이게 자산 대폭락이 무서운 거예요, 지금. 제가 기술주 대폭락 사태 시작된다고 그랬는데 시작되는 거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세 달 전부터, 세네 달 전부터, 구글이나 유럽 부동산 증시 그런 쪽 얘기하면서 이 말씀을 드렸죠. 기술주 대폭락 온다고. 앞으로 대세가 뭐라 그랬어? 기술주 대폭락 다음에 대세가 뭐라 그랬어요? 엔터주. 엔터주가 뜨고, 이게 기술주가 폭락하면 엔터주가 떠요. 예, 원전주 내가 맞지? 지금 원전, 방산, 조선 이런 거 다 뜨죠? 내 말대로. 엔터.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돈 받아야, 돈을 안 줘요. 그것만 주지. 돈을 주냐? 통장에 그거 기다린 주냐? 안 줘요. 저럴 때. 저런 업체는. 뭐 주지? 순번표 주는 거야, 순번표. CGV 보고서 본 사람. 내가 지금 내년부터 날아간다. 맞지? 내 말대로. 2, 3년 내에. 어? 해외에서 흑자 얼마야? 봤음. 흑자 얼마야? 어마어마. 1년 순흑자 얼마 볼 것 같아? 내년부터. 2천억 단위 찍고 한 4천억 정도, 4, 5천억씩. 현찰만 4, 5천억씩 버는. 응? 내년부터 날라간다 나오지? <laughs> 엔터 카지노 이런 거야, 막, 어? 지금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 영끌해갖고 중산층, 중소기업 돈도 없고 소비 자체가 없는 거야. 스트레스 DSR 내년까지 감소가 예상된 대출 유용. 스트레스 금리 계속 2025년부터 100% 적용함. 뒤진 거야. 아, 중신용자 특성 국내 연구자료 시. 중신용 특성. 이거 뭐 완벽한 노예다. 중신용자 대부분 2천만 원 이하 규모를 11.9% 금리 수준 이하로 차입하고 11.2천만 원 이하 11.9% DSR 안에서. 사채야. 올해도 힘들었지? 아니야. 내년은 씨야 지옥이야. <laughs> 특히 영끌들한테. 못 견딜 거야 아마. 원래 그렇게 쉽지 않아. 모든 걸 DSR. 대출 한도는 대폭 축소. 이미 잡아놓은 물고기는 너무 많아. 40년 동안 금융권 사람들 연봉 따박따박 2억 5억 줄 사람들 넘쳐나니까. 11.8% <laughs> 중신용자 대출 좋다며. 어? 연체율도 없대. 11.8% 베스트 믹스야. <laughs> 망하지도 않고 저기 흥하지도 않고 DSR 40년 11.8%. 중신용자 대출. 이게 바로 혁신이다. <laughs> 여러분 11.8% 이자 받으면 어떨 것 같아? 한 5명 5억 갖고 11.8%면요 월 500만원씩 1년이면 한 6천만원? 10억이면 1년에 1억 1,800만원. 그렇죠. 누가 이 돈을 준다고? 영끌, 중신용자 영끌들이. 여기 연체가 없대요. DSR 40년. 딱 베스트 믹스래. 나왔어. 연구보고서. 중신용자가 혁신이고 수익이다. 연체도 그 다음 11.8% 베스트 믹스다. 망할 때까지 답이 없지.